예, 경북 고령 성주 7고 이완영 의원입니다. 항상 건강한 대안을 내서 국민이 행복할 수 있는 정책을 정부와 함께 협의해 나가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중노위원장님께 여쭤보겠습니다. 지난번 학교 비정규직 노조 관련해서 교육감들이 교섭 요구 사실 공고를 제대로 안 해서 시정명령 내렸죠.
예, 그렇습니다.
이행이 어떻게 됐습니까?
최근에 지금 5개 교육청에서 다시 행정지도 신청을, 조정 신청을 했습니다.
예.
그래서 저희는 그 교육감이 사실상 교섭 당사자로 보기 때문에 교육감이 교섭 요구 사실 공고를 하지 않을 때는 교섭에 대한 책임을 교육감이 지어야 된다. 따라서 그런 귀책 사유로 보아서 조정 대상으로 보아서 바로 조정 서비스를 제공하겠다 이런 입장을 가지고 하겠습니다.
지금 앞으로 하겠습니다라는,
지금 당장 5건이 들어왔기 때문에 새로 들어온 건에 대해서는 바로 조정 서비스를 개시하겠습니다.
예. 그러니까 공고를 하지 아니하는 교육감에 대해서는 어떻게 할 거냐고요.
아니한, 그러니까 공고를
시정명령을 내려가지고 사실 공고를 하면은 이제 진행이 되는데요.
지금까지, 예.
안 한 경우에는 중노위가 바로 직권으로 조정에 착수를 하실 겁니까? 그냥 계속 어떻게 하실 거냐고요.
그거는 이제 지금 5개 위원회, 5개 노조가 조정 신청을 했기 때문에 아마 다른 그 교육청 비정규직 노조도 아마 제기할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예.
그래서 일단 제기된 5개 교육청 노조에 대해서는 조정 그 서비스를 바로 제공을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지난번 제가 그 업무 보고 때 이게 교섭 창구 단일화 관련해서 노동 삼권이 침해되고 있다, 이런 지적 기억이 나시죠?
알겠습니다. 지금 말씀은
예, 예. 그러니까 이런 경우에 만약에 사측에서 예 하지 않을 때는
하지 않을 때 지금 저희들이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일부 이제 그 지방노동관서에 부당노동행위로 고발하거나 우리 노동위원회에서는 이 당사자 적격이 없는 것을 봤습니다마는 노동청에 지방관서에 고발을 해서 지금 현재 몇 군데가 바로 부당노동행위 구제 신청을 냈습니다. 우리한테 지금.
그러니까 부당노동 행위와 별개로 제가 지금 중노위 실무진으로 하여금 제가 보고 받기로는 이런 경우에 사실 공고하지 아니하면 노동위원회에서 직권으로 그냥 조정에 착수하겠다, 이 방침이 섰다,
그래서 예.
그거는 이제 조정은 어쨌든 신청이 돼야 저희들이 서비스를 하는
아니, 신청 후에 사용자가 사실 공고를 하지 않을 경우에.
안 했을 때 노조가 다시 신청을 하면 저희들이 그대로 조정 서비스를 시작하겠다는 겁니다.
예. 예.
행정지도 하지 않고.
그러니까 바로 이제 착수해서 그래야만이 노조의 노동 삼권이 침해되지 않을 걸로 이거 확실하게 이게 이제 개선이 돼야 됩니다.
그렇게 하겠습니다. 예. 그리고 이 부분에 대해서 일부 그 노조가 부당노동행위 구제 신청을 냈는데 전부 인정을 했습니다.
예.
8건을.
예. 잘 알겠습니다. 우리 최종태 위원장님께 여쭤보겠습니다. 저는 요즘 일자리, 비정규 문제, 뭐 저임금 문제, 이게 저는 사회적 위기라고 봅니다. 이게 요즘 우리 정치권에서 경제민주화로 표현되는데, 경제민주화에서 저는 노사 문제로 보면 방금 말한 이 문제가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합니다. 사실 그 지난 우리 경험으로 보면 98년 IMF 때 노사정위원회에서의 경제위기 극복, 2004년 일자리 사회협약, 2009년도에도 노사민정 합의가 있었는데요. 저는 이 점에 대해서 이제 새로운 사회적 대타협이 필요한 게 아닌가 절실하게 저는 느껴지고 있는데요. 지금 노사정위원회에서는 지금 제가 조사해보니까 2008년도에 1년간 비정규 대책위원회를 움직였는데 별로 성과 없이 끝났습니다. 뭐 물론 합의 도출을 위해서 하다 보니까 안 됐겠지만, 위원장님 어떻습니까? 지금이라도 이 문제에 대해서 위기의식을 가지고 대타협을 위한 착수에 좀 용의가 없으신지.
이 위원님 말씀하신 대로 우리 사회적 대화에는 크게 두 가지로 볼 수 있습니다.
네.
하나는 위기 극복을 위한 사회적 타협, 다른 하나는 제도 개선을 위한 사회적 대화. 그동안에 이 비정규직 문제를 제도 개선 혹은 등등에 의한 그 사회적 대화로 여러 번 해서 노력했고 일부는 효과도 봤습니다만은, 그러나 지금 이 시점에 와서는 우리가 지금 당면하고 있는 것이 결국 그 일자리 창출과 양극화 문제와 더불어 지금 방금 말씀하신 이 문제가 상당히 그 위기 극복의 대타협의 사안으로서 지금 등장되고 있는 것을 느끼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도 개선을 통한 협의로서 해결될 것이 아니라 서로 이해가 대립되고 또 이해관계가 틀리기 때문에 이거는 분명히 서로 양보를 하고 타협을 이끌어내갈 수 있는 대타협의 사안이다. 이렇게 지금 보고 거기에 대해서 우리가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예. 위원장님하고 저도 절대적으로 공감을 같이 하고 있는데요.
정말 이거는 전자로, 위원장님 말씀한 전자로 사회적 위기 극복 차원에서 사안을 봐야 될 것 같습니다. 뭐, 한 예를 들면 일자리도 청년 일자리 문제가 심각하며 또 한편으로는 뭐 50대 중장년층 일자리도 있고 이런 그 제반들을 통틀어서 비정규 문제하고 해서 준비를 하고 계시다니까 좀 본격적으로 착수를 해서 뭐 네.
이 문제는 아까 아침에 우리 한 의원께서 그 질의하시고 또 요구하신 경제민주화도 간접적으로 관련이 있습니다.
예. 그러니까 저도 경제민주화 언급했잖아요. 지금 정치권에서 경제민주화가 이 용어로 등장을 하는데 제가 보기에는 이 경제민주화 영역 중에 노사민주화다. 뭐 이런 차원에서 이 위기 차원에서 보시고 준비를 해주시고 또 물론 이어서 물론 위원장님 뭐 새 정부 들어서기 전에 대타협안이 나오면 제일 좋겠고요. 이렇게 해서 좀 서둘러 주십사 하는 부탁을 드립니다. 예.
알겠습니다.
마지막 한 가지만 하고.
네, 하십시오.
네. 최저임금 위원장님, 제가 지난번에 많이 그 위원 구성을 좀 다양화, 이 다원화 사회에서 다양화해야 된다는 지적을 하셨는데, 그대 아무 보고가 없는데 한번 의견을 다음에 한번 주시고요. 예를 들면 소상공인, 소기업연합회, 청년대표, 그렇죠? 이런 쪽을 좀 어떻게든 좀 위원회에 관여시켜야 된다는 것을 다시 한번 의견을 주시기를 바라고요.
예.
문서로. 그 다음에 최저임금에 포함되지 않는
예.
개선도 꼭 필요하다고 봅니다. 저도 2년 동안 결정해봤지만 국제 수준에서 볼 때는 우리가 굉장히 낮아 보이고 실제로는 사용자가 지급하는 것은 굉장히 높고 이런 문제, 그리고 실제로 타협할 때도 노사 간의 의견들이 많기 때문에 최저임금에서 제외되는 수당 이런 것들 전반적으로 제도 개선할 필요가 있다고 동의를 하시는지 여쭤보겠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예, 예. 그러면 저하고 함께 제도 개선을 위해서 안을 좀 작성해 주실 것을 부탁하고 저도 그와 함께 법 제도 개선을 같이 추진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예.
네, 다음은 김경협 의원님 질의합니다.